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모두 모두 부탁드려요. 힝. 친구들 안녕, 민영이에요. 오늘은 민영이가 신제품 라면을 갖고 왔어요. 우리 친구들 튀김우동 알죠? 컵라면 튀김우동. 근데 그게 라면으로 나왔어요. 보여드릴게요. 짜자잔, 보이시죠? 어, 저 이거, 이거 보고 되게 놀랬어요. 그래서 오늘 사와봤는데 제가 오늘 이걸로 해서 라면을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까가! 먼저 물을 끓일게요. 물을 끓이면 팔팔 끓죠? 친구들 잠시만요. 자, 팔팔 끓기 시작하면 일단은 후레이크를 넣어드릴게요. 오, 되게 크다. 이쁘죠, 친구들? 아, 이렇게만 나왔으면 좋았는데 정말 나왔어요. 컵라면은 이거밖에 없잖아요, 친구들. 근데 솔직히 다른 라면 보면 이거밖에 없는 것도, 아, 뜨거워. 저거 뭐지? 불 좀 줄일게요. 이 뭐지? 불만 스프만 있는데도 있는 라면도 있어요. 와, 맛있겠다. 자, 일단은 라면 하나. 잠깐만, 죄송해요. 하나 넣고 저는 두 개 넣을 거예요, 친구들. 라면 하나. 그렇지, 이런 방법이 있었지. 다 부셔서 넣는 방법이 있었구나. 오, 팔팔 끓어요. 물이 적은가요, 친구들? 물이 적은 것 같아요. 아, 맛있겠다. <laughs> 불 조심. 오, 나 뒤는 안 돼. 이거 아까 제가 아까 손 했던 거는 안 돼요. 여러분 하시면 안 돼요. <laughs> 어, 진짜 우동 같아요. 봐봐요. 어, 보이죠? 진짜. 빨리 이거랑 맛있겠다. 아, 진짜. 저녁에는 라면인데. <laughs> 라면을 너무 좋아해서 라면 끊어야 되는데 저희 부모님께서 라면을 끊으라고 하네요. 라면이 안 좋아서요. <laughs> 면발이 익으면 먹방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 <clears throat> 맛있겠다.
아, 저 저번에 라면 끓이는 방법, 맛있게 끓이는 방법 검색해봤는데 연예인 그거 뭐지? 맛, 진짜 맛있게 끓이는 방법을 알아내서요. 나중에는 그거 제가 그거 해드릴게요. 그때 밝히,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팔팔 끓이네요. 자, 그러면 민영이는 어, 먹방에서 만나요, 친구들. 안녕. 바이바이.